왕자님 앨범 스포 여섯 글자 부탁. 뭐 어쩌면 열 글자. 앨범 스포. 어... 음. 너희들 다 망칠 준비 됐어. 그리고 널 망쳐놓을 거야. 여섯 글자를 맞췄다. 진짜 대단하다니까요. 여름을 기대하시라.
아우, 바빠라.
어... 어... 아, 다들 비슷한 질문들이 많네. 아, 이걸 다
플레이보이.
플레이보이가 뭐야? 뭘 보고 플레이보이라고? 헤이 플레이보이.
아, 거기 거기. 아니야, 밑에.
진짜 미안한데 이거 뽑을 수가 없는 게 진짜 몰라요.
아.
나 그거 안 춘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당신네들이 더 잘알면서 왜 그러는 거야. 내가 이것도 그럼 기억했다가
팬미팅 때.
내가 그 다음에 이것도 내가 해놓을게. 어, 백현이 보니까 그 안무를 바꿨던데? 그쵸?
맞아.
그럼 나도 바꿀게.
우리는 원본이 좋은데.
어, 아, 자꾸 이쪽으로 오게 되잖아, 플레이보이로. 아, 진짜. 어, 어.
어제 잠들기 전 가장 마지막으로 한 행동은? 잠들기 전 가장 마지막으로 한 행동. 어, 뭐였지? 아, 춤췄는데 계속 집에서.
오.
벨트 색깔밖에 안 했어. 거의 벨트랑 같이 잔 것 같아 그냥. 네, 그래요. 뭐 진짜 뭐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집에서 빨, 땀 뻘뻘 흘리면서 땀 막 저녁에 막 하고 다 자고 영상 보고 영상 보다 잠들었어요.
음.
픽 썼어. 이렇게 쓰었나? 아, 저렇게 쓰었나? 이렇게 쓰었나? 네. 어쨌든 어제 오랜만에 좀 잘 수 있었어요.
음.
어, 다행이야. 자, 아, 나 이런 게 되게 어렵다. 왜 이렇게 어렵지?
어, 듣고, 듣고. 오.
팬미팅 듣고? 어떤 팬미팅?
엑소 팬미팅.
아, 그 우리 엑소. 이거 나 혼자 정할 순 없잖아요.
알려줘.
일단 듣고라. 아, 이거 듣고? 아, 정하고 알려달라고요?
네.
아, 근데 좀 멀죠?
네.
아, 거기 근데 가까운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?
없어.
인천 사람도 멀더라.
없어요? 아, 저기 영종도에 <laughs> 사세요? 어이, 네. 어, 아, 거기가 되게 소수 인원이 계시는구나. 아, 사실 저도 그, 저도 먼 거는 별로 <laughs> 피하는 스타일인데 너무 멀더라고. 네. 근데 그 거기밖에 그 대관이 안 났대요. 아니, 작은 데밖에 없는데 그럼 못 들어온 사람들이 많잖아.
음. 아. 네.
그쵸? 아, 근데 뭐 이건 내가 잡은 게 아니라서 나도 뭐, 뭐 뭐라 이렇게 말할 그건 아닌데 <laughs> 저도 조금 아쉽습니다. 대관이 좀 있으면 얼마나 좋아, 그쵸?
네.
최초 경기장 이런 데 좋죠.
네.
아, 요즘 그 이름 바뀌었는데 뭐냐, 무슨 돔이래? 케이스포돔?
네.
응. 백현이가 했던 데가 거기죠.
네.
거기 좋더라고요. 음, 거기도 좋고. 일단 고척은 안 갈 거잖아요.
네.
알았어. 음.
고척 싫어하는 거 너무 잘 알지.
듣고는 내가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. 네.
네.
아, 나 오늘 그거 구찌 입고 왔는데.
응?
We are one.
아!
그 회색깔. 응? 벗으라고? 뭐라는 건지 하나도 안 들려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...
밤비? 아, 바로 위에 있네.
아, 또! 아이, 떨어지지 말고. 나 했어, 나 했어.
밤비.
아, 죄송해요. 그 밤비 안무 제가 어떻게 알아요? 아, 근데 밤비 안무 아주 좋더라고. 아, 나, 나 똑같잖아.
뭐야, 저거 뭐라.
오케이. 민서가 오늘의 명언은 무엇인가? 아, 이렇게 또 써줬네. 저 항상 그 생각을 해오거든요. 명언이라고 하기보다는 좋은 글귀?
음.
근데 그거 알아요? 지금 까먹었어요. 잠깐만요. 지금 내 머릿속에 항상 꽉 차 있어가지고. 음... 뭐야, 뭔데, 뭐야.
오.
음...
즐기는데.
아, 나 이거 그냥 이따가 버블로 해도 돼?
네.
기대해.
셀카.
셀카도?
네.
알았어. 에휴, 오늘 그냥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.
네.
아, 여기 마지막 이거 한 개 빠르게 할게. 여기 보면 시우민 보고 싶을 때 어떡하지? 내가 올해는 이런 생각 안 들게 해줄게. 그럼 되잖아.
네.
그렇죠? 이제 오래 기다리게 하지 않을게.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아. 요즘 의지가 강하다고. 음. 자, 그러면 이 정도로 뭐 마무리를 할 거고요. 네, 이제 어, 이 순간도 마지막으로 컨셉에 맞게 하긴 해야 되죠. 어머, 얼려서 간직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얼음! 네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생일 파티 일 회, 이 회가 모두 무사히 끝났습니다.
네, 아까 일 회차 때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저도 여러분들을 네, 축하해 주고 싶어서 제가 이, 임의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생일인 걸로 합시다. 그래야 이렇게 맨날 만났을 때 나도 에리 생일 축하해! 라고 할 수 있잖아. 우리 에리들 생일 축하해!
축하해.
<laughs> 네, 어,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 어, 이제 음, 다음에 뭐 엑소 팬미팅, 그쵸?
네.
그리고 그 다음에가 아마 시간 저 제작 과정을 좀 기다려 주세요. 그거는 기다릴 수 있잖아요, 그쵸?
네.
그리고 그 사이에 어, 이제 유튜브 저도 이제 채널을 보니까 저는 막, 막 유튜브로 막 잘 될 그런 생각은 아니고요. 그렇게라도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한 거지, 네, 그런 욕심은 없어요. 오히려 잘 되면 더 부담스러워. 그러니까 뭐 그래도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그러세요. 알았죠? 네.
네.
나 이제 이렇게 말하고 다녀요. 음, 많이 컸어, 그쵸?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다 같이 사진 한 장 찍어볼까요?